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NCT 멤버들 손민수템을 소개하고 또 슴스토어 택배깡도 하고 마지막으로는 이벤트 공지가 올라가는 영상이에요. 끝까지 봐주세요. 제가 21년도 1월 1일 날 입덕을 했는데 원래도 K-팝을 너무 좋아해서 거의 모든 아이돌 관련 영상을 다 보긴 했었는데 덕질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었거든요. 근데 덕질 시작하고 나서 뭐 바뀐 건 많지만 뭐 필요한 거 있으면 아, 우리 멤버들이 사용한 거 없나 막 찾아보고, 물론 다 사는 건 아니지만 평소에도 제가 잘 사용할 수 있고 예쁜 것들로 이제 손민수를 하기 시작했어요. 그게 습관이 된 것 같아. 그래서 몇 개는 없지만 소개를 해볼게요. 제가 제일 처음 산 제노 바질 헤링본 라벨 bucket hat 검정색이고요. 이거 정가는 42,000원이라고 써있었는데 저는 그때 할인해가지고 29,000원대에 샀거든요. 근데 지금 찾아보니까 27,300원으로 할인하고 있어요. 제가 bucket hat을 되게 여러 개 시도해봤는데 너무 안 어울려가지고 아예 안 쓰다가 제노가 이걸 딱 썼는데 되게 자주 썼더라고요. 그게 너무 예쁘고 멋있는 거야. 그래서 아, 모르겠다 하고 그냥 냅다 샀거든요. 근데 배송도 되게 빨리 왔고 딱 썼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. 제가 평소에 입는 스타일에도 잘 어울리고 지금도 자주 쓰긴 하는데 처음에 샀을 때는 거의 매일 썼던 것 같아요. 이거 모자 이후로 bucket hat에 자신감 생겼고 나한테 자신감을 넣어준 모자야. 근데 굳이 단점을 말하자면 사이즈가 프리 사이즈라서 바람 불거나 조금 빨리 걷거나 뛰면은 얘 날아가요. 벗겨져. 그냥 뚜껑이 냅다 열리는 거야. 근데 그거는 뭐 엄청 심한 단점은 아닌 것 같고 다른 bucket hat도 그러지 않을까요? 내가 많이 안 써봐서 모르겠네. 근데 아무튼 얘는 진짜 추천템. 완전 추천. 다음은 이 목걸이인데 보이시나요? 장미 모양. 얘는 원더링 유스 실버로즈 목걸이고 그때 16,000원인가? 이렇게 샀던 것 같아요. 요거 재민이랑 천러랑 런쥔이가 어떤 사진에서 착용하고 있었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래서 구매를 했고 가볍고 예뻐서 자주 착용해요. 그 단점은 변색이 되게 빨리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이거 처음 구매하고 바로 착용하고 며칠 뒤에 이제 착용하려고 보니까 약간 변색이 돼 있더라고요. 그거 참고해 주시고, 이게 원래 무니케 재질이었는데 서지컬 스틸로 바뀌어서 21,000원으로 가격이 인상됐어요. 근데 무니케보다 서지컬 스틸이 내구성이 조금 더 좋다고 하니까 가격이 오른 거겠죠? 근데 저는 만약에 이거 21,000원이었으면 조금 고민했을 것 같아요. 근데 이런 펜던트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입니다. 얘도 아무 옷에나 거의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다음은 진짜 유명한 런쥔이 손민수템인 트래블 미시간 울버린 피그먼트 반팔티 블랙 차콜. 요거 네이버에서 29,500원 주고 구매했고, 이 반팔은 이 전 영상에서도 말하긴 했는데 진짜 아직까지 너무 자주 입고 워낙 원단이 탄탄해서 몇 번 빨았는데 봉제선 틀어짐 없고 아직까지 원단도 짱짱하고, 색깔도 뭐 원래 이러니까. 저는 이거 어깨 라인도 되게 마음에 들고 제가 S 사이즈를 샀는데 제 키가 좀 작아가지고 되게 길어요. 그래서 긴 바지 입는 것보다 반바지 입는 게 훨씬 더 예쁘고 제 muggle 친구도 이거 샀거든요. 다른 색깔로. 근데 muggle 친구 남편이 이거 한국으로 치면은 충북 음성티 아니냐고 그래서 둘이 이거 입을 때마다 자꾸 놀려요. <laughs> 근데 이거 진짜 예뻐요. 이것도 추천. 물론 이 색깔이 좀 안 어울린다는 분들도 많긴 한데 저는 뭐 무채색 좋아하고 어두운 색 잘 어울리시면은 얘 추천. 다음은 해찬이 손민수템인 헤이호랑 반지. 요거 예쁘죠? 이런 소재를 아크릴을 하나? 얘는 해찬이 개인 소장 이런 건 아니고 헬로퓨처 사진에서 착용한 반지인데 해찬이는 하늘색을 착용했거든요? 근데 그 색이 저한테 너무 통그려가지고 그냥 흰색이랑 검정색 두 가지로 구매를 했고 제가 무채색을 자주 입으니까 거기에 진짜 잘 어울리고 디자인도 심플하고 예뻐요. 근데 이 반지가 one size여가지고 클까봐 걱정했는데 엄청 크진 않아요. 제가 평소에 반지 9호를 끼거든요. 손이 좀 건조해지면 얘도 빠지더라고요. 그래서 몇 번 바닥에 좀 굴러다니긴 했는데 가격도 되게 저렴했던 것 같아, 얘는. 예쁘죠? 그 다음은 조말론 향수. 짠! 저도 오늘 처음 열어요. 에? 뭐지? 다음은 조말론 향수인데 또 제가 정우 손민수 하려고 grapefruit 산 줄 알았거든요? 뭐지? 일단 조말론 라임 바질 and 만다린 코롱 50ml고요. 가격은 13만 7천원. 잘못 산 건 아니고 제가 시트러스 향을 좋아해서 아마 grapefruit랑 라임 바질 and 만다린이랑 고민하다가 주문한 것 같은데 나 왜 grapefruit <laughs> 산 줄 알고 있었지? 일단 향수는 도영이 손민수를 했습니다. 뭐 원래 얼레벌레 잘 살기 때문에 어쨌든 도영이 손민수를 했고 시트러스 향을 좋아하니까 괜찮습니다. 라임 바질 and 만다린 한 note가 top이 만다린이고 미들이 바질 그리고 베이스가 amberwood 이렇게 구성되어 있거든요. 한번 좀 뿌려볼게요. 아이고. 어머야.
얘 되게 제가 좋아하는 향이에요. 제가 시트러스 향 되게 좋아하는데 라임 향이랑 풀향, 그 좀 후추 향은 좀 덜하네요. 근데 흔하지 않은 시트러스 향이고 냄새 되게 좋아요. 향 되게 좋아. 시트러스인데 되게 은은하고 제가 좋아하는 향이에요, 진짜. 저 향수는 도영이 손민수 했고 다음에 정우 손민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해찬이 손민수한 구찌 인터로킹 G 펜던트 목걸이. 가격은 32만원이었고요. 저도 지금 오늘 처음 뜯어봐요. 같이 뜯어볼게요. 예쁘다. 예쁘죠? 예쁘죠? 되게 예쁜데? 펜던트 크기가 너무 작지도 않고 크지도 않고 딱 적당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음각이 이 결이 살아있어서 진짜 예쁜데? 예쁘다. 그 약간 빈티지 느낌이라 더 예쁜 것 같고 <laughs> 여기 조그맣게 구찌라 써있네요. 이거 한번 지금 해봐야겠다. 착용하니까 훨씬 더 예쁘네요. 웬만한 옷에는 다 잘 어울릴 것 같아요, 얘. 예쁘다. 진짜 예쁜데? 제가 액세서리를 잘 안 해가지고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산 건데 고민을 왜 했는지 모르겠네? 저도 오늘 처음 낀 거라서 사용 후기는 없지만 그냥 예뻐요. 나 해찬이랑 커플 목걸이다. 야호! 너무 예쁘죠? 아, 너무 기분 좋은데? 다음은 곰돌이. 아, 귀여워. 얘는 127 이번 티저에서 해찬이가 베이지를 들고 나왔고 자니가 화이트 컬러를 들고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구매를 했는데 또 나중에 나온 티저에서는 정우가 두 개 다 들고 있더라고요. 이쁘다. 제가 그 처음 티저 뜨자마자 볼터치 곰돌이 인형 막 쳐가지고 파는 곳을 찾았는데 나중에 사려고 하니까 가격이 올라 있었어요. 근데 마침 그때 저 트친이 공구 열어가지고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했습니다. 근데 일단 먼지 이 털빠짐이 좀 심하고 애들이 다 조금 삐뚤어요. 다 삐뚤게 돼 있어. 그리고 팔다리는 생각보다 튼튼한 것 같아요. 후기 보니까 막 팔다리랑 얼굴이랑 막 분리된다고 하는 거예요. 근데 나 괜찮은 것 같아. 아, 이 다음은 슴스토어에서 온 택배깡. 뭘까 이거? 슴스토어에서 뭐 시키면 한두 달 뒤에 오니까 뭘 샀는지도 이제 까먹어. 그렇지 않아요?
제가 컨버스 재질의 가방이 별로 없기도 하고 뭐 어딘가에 배지를 달겠다는 생각을 한 적이 없는 사람인데 제 돈 주고 배지를 샀네요. 이렇게. 생각보다 이쁘다. 뒤에는 두 개로 달려있어요. 팬미팅 굿즈. 이번에 드림이들 5주년 배지도 샀는데 같이 얘 옆에 달아줘야겠어요. 예쁜 것 같아. 색깔도 예쁘네요. 이제 손민수템 소개랑 택배깡은 끝났고 마지막으로 이벤트 공지. 제가 이렇게 좋아한 아이돌도 처음이고 그래서 이런 기억들, 뭐 추억들 이런 거 남기고 싶어서 기록하려고 시작한 유튜브였는데 벌써 구독자가 200명이 넘었어요. 저는 200명도 정말 많다고 생각하고 제 영상을 봐주시는 구독자분들 너무 소중하고 진짜 너무 감사해요. 우리 지금 같은 아이돌들 좋아하는 사람끼리 막 이런 추억 나누고 아 얘는 이렇게 덕질하는구나 이렇게 막 봐주고 서로 좋은 정보도 교환하고 나 진짜 너무 행복하거든요. 그러니까 아무 댓글이나 좋으니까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, 왜냐면 나 우리 시즈니들이랑 소통하고 싶단 말이야. 뭐 부끄러우면 뭐 인스타 DM이나 트위터 DM 아니면 뭐 익명으로 보내는 페잉 이런 거 다 보내도 돼요. 진짜 편하게 보내도 되고. 아무튼 진짜 너무 감사해요. 진짜 너무 감사하고 그 이벤트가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트위터 RT 이벤트랑 같이 진행을 할게요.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옷이 너무 예뻐서 산 건데 입으니까 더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단추 채워도 되고 뭐 풀어도 되고 가디건처럼 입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거 입고 우리 앨범깡 하러 가는 거야. <laughs> 근데 이제 트위터랑 유튜브랑 그 RT로 같이 추첨을 하려고 같이 하는 건데 제 유튜브 구독자분이시면 제가 이 곰돌이 볼터치 곰돌이까지 같이 넣어서 보내드릴게요. 색상은 랜덤으로 보내드릴 거고 두 번째는 나 이제 옷 필요 없다, 곰돌이만 내놔라 하시는 분은 제가 여기 더보기에 네이버 링크를 달아놓을게요. 거기에 연락 가능한 SNS 아이디, 뭐 이메일 주소 작성해주시고 당첨 결과는 인스타 게시물이나 스토리, 또 트위터, 그리고 다음 영상 댓글로 발표할게요. 당첨 날짜는 다음 주 월요일, 그러니까 13일 월요일 그때 올릴게요. 지금까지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재밌게 봐주세요. 안녕.